그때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하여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핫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를 뽑은 대로 열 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더라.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열두 성읍을 받았더라. 아멘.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향하여 우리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그 하나님을 따르며 잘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쉽게 비판하고 타락할 수밖에 없으며 시간만 나면 기회만 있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그 마음들이 그들 가슴속에 있었다는 걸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보호책을 하나 마련해 주셨는데 그것이 지난주에 우리 함께 나눴던 도피성입니다. 도피성은 부지불식 중에 살인한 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방법이었습니다. 그 인간들이 참으로 약하고 무지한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도피성은 사후 대책이, 대책을 위한 보호책이라는 것입니다. 죄를 짓지 않으면 좋을 텐데 인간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아시고 도피성을 만들어 피할 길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보호책뿐만 아니라 예방책도 함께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할 수만 있으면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세상 유혹에 넘어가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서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은 오직 한 가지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말씀 중심으로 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의 말씀에 따라 사는 것이요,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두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죄를 범하지 않고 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은 그 예방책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네 지파들을 각 열두 지파에 있는 성으로 흩어서 영적 예방책 역할을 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어떤 점에서 네 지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영적 예방책 역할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 첫 번째 이유는 소명의식이 소유의식보다 더 중요하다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레위 지파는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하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말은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그들의 삶 가운데서 보여주는, 그러니까 신앙의 표본이 되라는 것입니다. 열두 지파 중에, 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는 독특한 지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직 레위 지파만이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중재할 수 있는 특권을 가지고 성막에서 봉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영적인 지위를 얻은 레위 지파들은 땅이 아니라 하늘의 것이 그들이 기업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소유할 토지는 없었지만은 오직 하나님만을 영원히 기업으로 삼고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에게 땅을 분배해 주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선순위의 문제였습니다. 땅에 속한 일에 얽매이지 말고 하늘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섬기는 일에 열심으로 일하는 거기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가장 중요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말씀을 가르치고 예배를 드리는 일에 목숨을 걸라는 뜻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레위인들을 다른 지파들처럼 한 지역에 모여서 살 수 있도록 하시지 않고 열두 지파가 있는 전국으로 흩어놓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전역에 말씀을 가르치고 예배를 회복하고 영적인 삶의 모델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변의 문화에 동화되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거나 예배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전역에 흩어져서 예배를 회복하고 말씀을 가르쳐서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수준을 지켜내라는 막중한 사명을 레위 지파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자기들의 성읍, 자기들만의 성읍이 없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소유가 아니라 그냥 거주지로만 허용되었던 것입니다. 철저히 소유의식을 없애버렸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세상을 중심으로 산다는 것은 바로 레위인들과 같이 소유의식보다도 소명의식을 더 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소유가 문제가 아니라 소유의식에 사로잡혀 있는 것, 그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내가 단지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소유의식에 사로잡혀 있는가, 그것을 어떻게 하면 구별, 구별할 수 있을까요? 소유의식이라는 것은 내가 소유한 것을 통하여 나의 정체성과 나의 인생의 의미와 나의 행복을 찾으려는 생각, 그것이 바로 소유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소유의식에 사로잡힌다면 하늘 것에 관심을 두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하늘을 위해 사는 것, 그걸 할 수 없습니다. 우리 구주께서 말씀하신 저 천국의 비유에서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같이 저 천국의 위대한 잔치를 거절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은 강력한 소유의식에 사로잡혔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나는 소를 샀기 때문에 그 소유를, 소를 한번 테스트해봐야 하고, 나는 얼마 전에 결혼을 했기 때문에 나의 아내를 기쁘게 해야 하고, 나는 밭을 샀기 때문에 밭을 매서 밭에서 일을 해야 한다. 내가 가진 것이 무엇인가에 마음을 뺏겨버렸기 때문에 그들은 하늘의 위대한 잔치 초청에 그 초청 소리를 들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의 증인으로 땅끝까지 가라고 하는 그 명령, 그 명령을 분명히 소유의식을 붙잡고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소명의식을 회복하려면 소유의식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소유의식은 하, 하나의 중독과 같습니다. 중독이란 못을 박는다라는 원어에서 파생된 말입니다. 즉 우리 욕구와 관심과 에너지의 특정한 대상에 완전을 우리, 우리를 완전히 못을 박아버리면은 더는 다른 곳에 우리 자유와 에너지와 우리의 관심을 쓸 수 없을 정도로 빠져, 빠져드는 상태, 그 상태가 중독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스마트폰이 우리 손에 들려지면서부터 우리에게 나타난 가장 큰 피해는 무엇입니까? 소명의식이 희미해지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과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이 줄어들게 되고 마음의 현, 강력한, 마음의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의 강력한 능력조차도 현저하게 약화된다는 것입니다. 묵상하고 기도할 시간이 온통 세상의 매체인 핸드폰에 모두 빼앗겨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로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다. 사도 바울이 다시 얘기한 것은 다시 말하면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네, 너희들은 레위인처럼 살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지파들이 자신들의 땅을 가지고 즐거워했을 때 레위 사람들은 그 땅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늘의 소명, 하나님이 더 중요한 분이었기 때문에 단지 땅은 소유지가 아니라 거주하는 것으로 그들에겐 충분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이 세상에서 레위 지파로 세우셨습니다. 사람들에게 나그네 같은 이 세상에 살면서 천국 소명을 갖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도록 우리를 이 땅에 레위 지파로 세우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하나님의 뜻이 바로 우리의 기업이 되어야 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주신 소유가 있다면은 그것은 소망을 이루기 위한 도구이기 때문에 주셨으면 자랑하지 말고 주시지 않았다고 해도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이야기는 민수기 삼십오 장 이 절에서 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모세에게 레위 지파에게 거할 성읍과 목초지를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는 여호수아를 비롯한 지파의 족장들 앞에 나가서 그들의 기업을 요구하였던 것입니다. 레위 지파는 그들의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하는 자들이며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신다는 이유로 다른 지파들처럼 거할 기업을 주지 않았지만은 그들에게도 성읍 필요했고 또 가축의 먹일 들판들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로부터 받은 기업의 약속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그들의 기업을 정당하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은 레위 지파가 완전히 무시되었다던가 아니면 그들이 자기 기업을 달라고 요구하자 그들이 비로소 성읍이나 목적지가 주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레위 사람에게 성읍이 지어진 것은 야곱의 예언의 성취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야곱이 레위와 시몬, 레위와 시몬 지파가 이스라엘 중에 흩어지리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시몬 지파는 유다 지파 가운데서 흩어져 살았으며 자기들의 성읍을 기업으로 받아 유다 지파 안에서 자기들의 성읍을 기업으로 받아서 살아갔습니다. 마찬가지로 레위 지파 역시 이스라엘 전역에서 흩어져, 어, 흩어져 살게 되었지만은 이스라엘 전체가 받은 기업들, 기업 그 후에 비로소 자기들의 기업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레위 지파가 이렇게 흩어진 것은 하나님 자신이 그들의 기업이 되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거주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 뜻을 가르치고 또한 그들이 공의로운 삶을 실천할 수 있는 직분을 맡는 전화위복의 기회가 그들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소명의식을 소유의식보다 더 귀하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들은 독점이 아니라 나눔을 더 귀히 여겼습니다. 우리는 먼저 레위 지파가 그들이 기업으로 받은 땅 일부를 내놓으라고 하면서 다른 지파들을 했을 때 다른 지파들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도 치열한 전쟁을 치렀습니다. 힘들게 그래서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았습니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자신의 땅이 확정된 이후에 그 순간에 갑자기 불청객처럼 레위인들이 나타나서 자기 땅을 내놓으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우리 이 절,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하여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하나님께서 다른 지파에게 레위 사람들에게 자기 소유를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위 지파나 다른 지파나 다 땅에 대한 독점의식, 소유의식, 그 본능은 다 갖고, 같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본능 또한 인간으로서는 강한 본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기업을 나눈다는 것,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독점하는 것과 나누는 것, 이 두 가지 삶의 방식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독점은 본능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자라면서 가장 먼저 하는 것, 이거 내 거야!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사람은 본능처럼 분명히 무언가 자기 것으로 독점하려는 그런 성향이 매우 강하다는 것입니다. 과자 한 조각을 동생에게 나눠주라고 하면 울먹울먹거리면서 달려들어서 떼를 쓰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모습이 어른이 되면은 혹시 없어질까요? 어른이 되면은 달라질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른이 돼도 이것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나눔이 가능했을까요? 세상에서 가장 종기, 가장 자존심이 상한 일 중에 하나가 구걸하여서 먹고 사는 일입니다. 구걸할 때는 당당한 용기가 필요해야 하고 또 구걸할 때는 아주 겸손해야 합니다. 차라리 굶고 말지 얻어먹지는 않겠다고 하는 것이 사람들의 본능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번 레위 지파의 땅을 요구하는 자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절 상반절에 보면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레위 사람들도 전쟁에 참여하였습니다. 자신들의 땅을 당당히 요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들은 우리가 수고했, 수고했으니까 우리에게 땅을 다시 주십시오, 이렇게 요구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욕심이나 서운한 마음이나 필요 때문에 요구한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그들은 지금 자신들의 분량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수고했지만 당연히 요구할 것을 그들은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다 같이 나누지만 내가 빠지, 빠져버린 것에 대해 서운하거나 그것을 문제 제기하여 나를, 나에게도 성, 땅을 분배해 주십시오 라고 의문을 제기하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레위 지파들은 자신들의 땅을 요구했습니다. 이것은 말씀 앞에서 자신들의 본능을 죽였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땅은 완전히 자기, 자기 것으로 생각했던 이스라엘 지파, 다른 지파들의 입장을 생각해 보십시오. 땅의 일부분을 그들은 내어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받기 전에 다른 것을 떼어주는 것, 자기 것을 떼어주는 것, 그것은 쉽습니다. 그런데 다 받고 난 후에 그것을 나누어 달라고 나눠줘야 한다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것으로 마음에 확정되어 있는데 그것을 내놓으라고 하면은 나의 소유 본능 의식과 싸워야 한다는 것이죠. 즉 그때는 자기 본성이, 본성을 내가 이겨야 나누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삼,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자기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나눔이 가능했을까요? 그것은 더 위대한 가치를 그들은 보았기 때문입니다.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이라는 가치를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소유지가 없어도 불평하지 않고 그들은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지파들도 또한 더 위대한 가치를 위해 기꺼이 자신들의 것을 내어서 나눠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내 욕구를 채우는 것보다 더 안전하고 더 행복한 길이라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내 것이지만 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것이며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받은 것임을 그들은 실제로 고백하는 삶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독점을 통해 내가 쌓은 삶은 허무한 인생으로 끝나고 맙니다. 그러나 말씀에 따라 사는 인생, 말씀에 따라 나누는 실천하는 인생은 영원이라는 새로운 삶을 얻는 위대한 선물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 또한 요한 일서 이 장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요한 이서 일 장, 요한 이서 일서 이 장 십오, 십육, 십칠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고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독점이 아니라 나눔의 삶입니다. 소유는 그 과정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마침표는 우리 주님을 위하여 우리 이웃을 위하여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 서로 섬기고 사랑하며 나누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갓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실제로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게르손이 맏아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동생 고핫이, 그핫이 가족에 대해 성읍을 먼저 분배가 이루어졌습니다. 제사장직을 맡은 아론의 자손이 그갓 자손에 속했기 때문입니다. 아론 한 사람이 자손에 의하여 열세 개의 성읍을 받는 그 성읍 분배는 사실 이해하기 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처음에는 제사장만 거하는 배타적인 지역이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아론이 두 아들에게는 스물네 명의 아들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아론이 죽기 당시에는 그 자손이 아마도 수천 명에 이르렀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 성의 크기가 그다지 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그때까지 가나안 족속에게서 그 성읍을 다 손에 넣지 못했다는 점을 들어볼 때 열세 개의 성읍은 그다지 많은 성읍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구 절에서 십이 절은 아론 지파, 아론인, 아론의 자손이 할당받은 성읍 중에서 제, 맨 먼저 제비를 뽑았는데 그 제비 뽑은 땅이 어디입니까? 바로 갈렙의 소유였던 헤브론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헤브론, 특별히 갈렙이 거인의 자손인 아낙 자손을 몰아내고 그 가족들이 거하는 거주지로 정해진 성읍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헤브론 성읍이 레위 자손에게 할당된 데 대해서는 아론 자손과 갈렙 자손과 함께 헤브론 성읍에 거주하면서 그 성읍에 아론 자손, 그 성읍에 약 그 이천 규빗, 그러니까 어, 평방 천구백, 어, 그 천구백 제곱미터 정도 내의 목초지를 아론 지파들이 소유하고 그 나머지는, 나머지는 갈렙 자손들에게 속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런 예로 볼 때 다른 지역의 성읍들도 다 레위 지파에 할당한 성읍 똑같이 적용됐을 것입니다. 요만큼은 레위 지파이고 나머지는 그 다른 지파들의 소유라고 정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사장 아론에게 주어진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인 헤브론이 가장 먼저 등장하는데, 헤브론을 다시 얘기하면 갈렙이 목숨을 들고 아낙 자손과 싸웠던 산지 아닙니까? 얼마나 힘들게 얻었, 얻었는지 그것을 강조하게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길럇 아르바라 라고 길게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유다 지파와 갈렙이 아론에게 줄 성읍으로 첫 번째 뽑힌 것이 바로 이 헤브론 성입니다. 그런데 아론은 군소지하지 않고 그 헤브론 성을 아론 지파에게 내어주었습니다. 갈렙은 아무 말도 없이 그것을 내어주었습니다. 아론은 그 성읍에 거주하였고 갈렙은 그 바깥, 그 성읍 바깥의 밭과 촌락지에서 거주하면서 아론의 자손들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시기와 질투가 없었습니다. 밭과 촌락에 있으면서 성읍에 있는 제사장들에게 필요한 것을 다 공급해 주었습니다. 언제나 굳은 일을 그들은 도맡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길르앗을, 헤브론을 첫 번째 제비를 뽑아 주셨으니 그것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또한 갈렙이 그것이 다 감당할 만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네 지파 중에선 아론은 대제사장이었습니다. 내게 분배받은 성읍, 그 성읍에 대제사장이 쓸 성읍이 제비로 뽑혔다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이보다 더 높은 수준의 성읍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갈렙을 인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 사사는 여호수아의 집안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바로 갈렙의 사위 옷니엘이 되지 않았습니까? 가장 큰 축복을 받은 것, 가장 큰 상급을 받은 것은 갈렙의 지파지, 갈렙 족속들이 자손들이지 아론이 더 큰 상을 받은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 때문에 기쁘게 포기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절대로 잊지 않으십니다. 내가 오늘 우리 주님 때문에 무언가를 포기했다면 결국 우리 주님께서는 그것을 최고의 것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 때문에 기쁘게 포기한 것을 우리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채워줄 것을 믿기 바랍니다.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아론 지파가 활동받은 성읍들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로부터 여덟 개의 성읍을 얻었습니다. 시므온 지파로부터 한 개의 성읍을 받았고 베냐민 지파로부터 네 개의 성읍, 따라서 아론 자손들은 열세 개의 성읍을 기업으로 받았습니다. 이 성읍들은 네 자손들이 받은 성읍 중에서 가장 좋은 곳으로서 아론 자손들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아론 자손은 엘르아살과 이다말뿐만 아니라 시편 백십오 편 십 절에서 십삼 절에 있는 말씀대로 아론 지파는 번창하게 되었습니다. 시편 백십오 편 십 절에서 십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아론의 집이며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서 복을 주시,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아론 자손들에게 이스라엘 성읍 사방에 흩어져서 하나님께 봉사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그래서 대, 그래서 제사장들의 성읍들이 모두 유다와 베냐민과 시몬 지파 중에 할당되었습니다. 이것은 그 자손이 장차 성전을 세워질, 성전이 세워질 예루살렘 근방에서 살면서 대제사장 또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봉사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네 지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예방책이 된 것은 저주가 아닌 복으로 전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레위 지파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에 보면은 야곱은 죽기 전에 열두 집, 열두 아들에게 축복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유독 둘째 아들 레위와 셋째 아들 시몬에게는 축복이 아닌 저주를 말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 야곱의 예언처럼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들처럼 함께 모여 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전국으로 흩어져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자기들이 저지른 잘못과 죄의 결과로 흩어지는 불행한, 불행을 겪었지만은 오히려 하나님은 그 흩어짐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이스라엘 영적 삶을 위해 축복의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특별한 소명과 말씀을 마음에 품고 그들은 흩어져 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저주받은 레위를 거룩하게 하기, 거룩하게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위대한 지도자가 그래서 끊임없이 레위 지파에서 배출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자신을 진, 자신을 진심으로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레위 지파들의 모든 저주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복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과거의 잘못, 과거의 실패 때문에 절대 낙심하지 마십시오. 나의 죄와 허물로 고통을 당하고 있다면은 절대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주받은 레위를 바꾸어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신 것처럼 여러분의 삶도 축복의 통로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순간, 지금 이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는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능히 우리의 모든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이제 다시는 과거를 원망하지 마십시오. 가장 열악하고 힘든 상황 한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로 결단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살 것을 결단하십시오. 그러면 축복은, 아니, 그러면 저주는 축복으로 바꿔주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마음껏 맛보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저주를 축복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레위 지파를 통하여서 하나님 이스라엘 영적 지도자로 영적 예방책으로 세우신 것처럼 레위 지파는 처음에 저주였지만 축복으로 변한 것처럼 하나님의 우리도 이 땅에 레위 지파처럼 영적 예방책으로 세워주셨는데 그 임무를 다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소유보다 소명의식을 더 가-, 중요하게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독점보다 나눔의 기회를 갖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힘들면은 축복의 하나님을 섬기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